Hey, darling, can I tell you what's been on my mind? Sick and tired of the 9 to 5 in the city life. Hey, darling, we could get out of town. See the beautiful world around, wanna see it now.
자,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다들 불금 즐겁게 지내고 계시는지요? 지금 시각은 현지 시간 한 7시 정도 됐습니다. 해피가 갑자기 너무너무 먹고 싶다는 음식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불량식품을 너무너무 먹고 싶다 그래서 저희가 1군 응유엔 거리에 나가서 그것을 사려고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너무너무 불량식품인데 현지인들이 어렸을 때부터 먹던 음식이라 달고 시고 짜고 여러 가지 소스들을 복합해서 먹는 그런 가격이 싼 음식인데 간간히 그런 음식들이 좀 땡기는 모양입니다. 제가 지금 버버적 버버적 거리는 게 왜 그러냐면 가기 싫다는 <laughs> 뭔가를 하긴 해야 되는데 <laughs> 너무너무
오빠, 내일 밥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또 밥은 얻어 먹어야 되니까 또 해피가 오래간만에 또 부탁을 해서 또 밤에 외출을 한번 해봅니다.
그럼
그래서 또 이왕 나가는 거 시내 로드뷰 저녁 풍경 한번 같이 찍어보고 또 해피가 판매한다는 그곳에 가서 3만동 1,500원
그거 음식은 이름 뭐예요?
<laughs> 몰라 어떻게.
알아요? 반찬 좀지 뭐. 반찬 좀이요.
아, 지금 반장 사러 가는 거였어?
네네, 반찬이에요.
반장은 여러분 우리 월남쌈 싸는 거 있잖아요. Rice paper. 그거를 이제 보통 동그랗게 이렇게 공장에서 만들잖아요. 그러면 공장에서 동그랗게 탁 찍어내면 옆에 테두리 같은 거를 버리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사다가 이렇게 제조해서 만드는 겁니다.
근데 여기는 진짜 특별한 집이에요.
<laughs>
다른 집보다 이 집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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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맛있어요.
야, 그 안에다 마약을 넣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맛있지?
아, 진짜.
그지?
아, 진짜 먹고 한 번지만 계속 생각해요.
야, 그게 마약 반장이야.
마약도 돼요. 어차피 빨리 가세요.
<laughs> 자, 시간이 더 늦고 비가 오기 전에 그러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먹고 싶어요.
자, 그러면 삐리릭!
오케이.
<laughs> 아, 가기 싫어. 야, 저녁에 진짜 일 또 가야 되겠냐?
아니야.
낮에 가야지.
그럼 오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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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야, 이게 지금 영업이 끝났는데 또 영업을 다시 했잖아. 또, 아, 진짜.
맞아요.
갑시다.
가기 너무 싫었구나.
아니야. 그냥
엄마는 오고 봐봐. 진심으로 가. 아니면 그냥 나 안 가고 갈게요.
<laughs>
좋았구나.
자, 이거 나 가방을 맸으면 간다는 거야.
오케이. 콜.
그 다음에 그리고 또 키도 챙기고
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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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
지갑도 챙기고
아, 네, 뭐가 맛있는 거 요리 줄까?
또 <laughs> 영상도 찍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
I could never settle down, too far away from my hometown. With my family I am bound. I stick by them till I'm in the ground. Ooh, ooh. Resting on the myth of old, all of the stories I've been told. Secret places hidden well are gone now as far as I can tell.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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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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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All I know is I'm on my way to become a poor excuse of a better one. I've come to realize time goes by on its own. I am stuck here without a home.
야, 이거 하나 사러 여기까지 오다니 <laughs> 진짜 대단하다. 야, 아유, 참 대단합니다. 이 불량식품 몇 개 사는 거야. 아, 나 이것도 배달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얘 친구들한테. 아, 오늘 좀 힘이 들어.
성공! 성공!
이게 그렇게 맛있어?
아주 맛있어.
아주 맛있어?
네.
성공이야?
네?
성공이야?
성공!
성공.
드디어 성공!
우리 어차피 여기까지 왔으니까 저기 한번 갔다 올까?
뭘까요?
여행자 거리 한번 둘러서 가, 그리고 집으로 갈까?
오케이. 주스 한 잔 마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몰라, 아무 데나 먹어, 그냥. 어? 예? 이거 오래간만에.
나, 뭐지, 코코넛?
코코넛? 와, 가격 많이 올랐네. 3만 동씩 됐네.
Thôi thôi, làm trước một mẹ Đầu một sầu riêng trước cho coi giá gì sao nó kêu.
할 수 있어. 여기 나가는 길이 없나? 물어봐봐, 여기 나가.
Ủa chị, đường này có đi ra được không chị?
Em đi thẳng ra là ra phòng của lão á.
Dạ, cảm ơn chị ạ.
그러니까. 여기 봐. 보이빙. 근데 야, 진짜 너무너무 여기 어둡고, 그치?
무섭다 오빠, 여기 가면.
그리고 이거 오래간만에 파이브이에서 먹으니까 진짜 되게 맛있네. 나는 망고하고 passion fruits하고 섞은 건데 맛이 되게 상큼해.
네. 맛있어 정말.
상큼하고 맛있네. 오늘 불금이라 한번 와봤어요. 물론 뭐 사람은 없을 것이다 생각은 하고 왔지만 그래도 우리가 생각하는 여행자 거리 하면 그 기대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그래도 열지 않았을까? 조금은 좀 불법적으로 영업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왔었는데 정말 여기는 아무것도, 길거리에 아무것도 장사를 하지 않습니다. 물론 뭐 반미집이라든가 이런 소소한 그런 집은 있지만 우리가 기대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여행자 거리 전혀 아니더군요. 자, 정말 심각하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점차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일상으로 회복되어가는 중이니까 이곳 여행자 거리도 곧 현지인들부터 조금씩 벅적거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뭐 불금 여기 나와서 불금 재밌어?
재미있어.
뭐가
그리고 오늘 오빠 미션 성공.
<laughs>
고맙습니다.
성공!
성공, 성공.
와, 저녁에 한번 나와주고 이렇게 칭찬이 많이 받네.
<laughs> 솔직히 저는 마음이 너무 떨어요.
<laughs> 뭐가 떨려?
오빠 그거 맛있는 거 사줘서 진짜 마음 너무 사랑하고 <laughs> 너무 좋았어요.
아, 야, 너무 영상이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laughs>
아, 나
어차피 오늘 잘 먹겠습니다.
내가 이거 왜 이거 사주는 줄 알아?
왜요?
우리 구독자이신 박희용님께서 해피 맛있는 거 사주라고 후원금을 보내주셨어. 그래서 내가 오늘 나온 거야.
그렇구나. 그렇구나.
박희용님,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해요. 그리고 사랑해요. <laughs>
아, 그리고 여기는 크레이지 버팔로가 있는 자리입니다. 아, 크레이지 버팔로가 있는 자리인데 지금 현재 다 원상복귀를 해놓고 지금 요렇게 색깔까지 하얀색으로 요렇게 싹 입혀놨네요. 참 씁쓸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아직 간판 고트는 있는데 여기도 곧 폐점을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다음에 이게 오픈이 되면 어떤지 한번 다음에 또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어두웠던 적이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유, 이게 뭐라고. 이게 저거지? Rice paper.
네.
그 rice paper를
자꾸 양념 안 해.
공장에서 상품을 만들고 난 나머지 아마 옛날에는 이제 버렸던 거를 이렇게 음식으로 만들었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풀을, 이 풀 진짜 베트남 풀. 풀을 집어넣고 자, 그냥 재료 설명만 좀 부탁드릴게요.
Này.
여기 계란이 하나 들어가고, 그쵸? 그 다음에 메추리알 들어가고,
My name Yosa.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My name Yosa.
마요네즈요.
응.
마요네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 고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거는 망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땅콩하고 북어채 같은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 망고.
이런 거 들어가고, 이거는 액젓이죠?
소스.
소스, 액젓.
네.
이렇게 들어가고. 야, 불량식품 알차게 제조한다.
Yep.
다음에 액젓 같은 소스를 집어넣고, 신기반기한, 목 없는 여자다. 얼굴 없는 여자. 얼굴은 안 나와. <laughs> 그 다음에 여기 건새우, 그 다음에 생선 같은 그런 종류가 들어갑니다.
생선. 소고기 강.
그 다음에 소고기예요. 말린 소고기.
소고기. 네.
말린 소고기 조금 들어가고,
이거는 소금.
소금.
새우 소금.
이게 좀 마법의 가루네, 그지? 이게 이제 새우 가루입니다. 새우 가루.
네.
새우 가루. 그 다음에 이제 계란. 아니, 와, 계란 하나. 그 다음에 메추리알 3개. 자, 메추리알 나머지 3개를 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고추. 그러니까 이 안에는 진짜 단짠단짠이 다 들어가네요. 맵고 짜고 달고, 그러니까 현지 사람들이 또 좋아하겠죠. 레몬, 깔라마이신까지 싹 집어넣고,
끝.
제조 끝.
끝.
빨래하듯이 하는 거야? 어?
네.
참 현지인들 참 좋아라 해. 짜잔.
심심할 때 먹는 베트남 간식이었습니다. 해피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해피의 얼굴은 내추럴.
못생겼지?
사람이 자기가 못생겼다는 걸 알면 됐어. 그럼
근데 밖에는 나 피부 너무 좋다.
어? 사람이 못생긴 거 알면 됐어. 나는 그걸로 만족해.
알아, 알아, 못생기지만 좋은 여자고 착해 여자 요리도 맛있는 거 입도 말이 너무 잘하고 어디 있어? 나만 밖에 없어.
오늘 영상 끝!
뭐야?
어?
나 먹었는데? 아까 안 먹고 말해 했잖아.
아니네.
생각보다 맛있지?
응.
헤헤. 아까 엄청 힘이 말해. 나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왜 지금 막 먹네.
생각보다 맛있네.
맛있지?
응.
그렇게 베트남 이거 다 좋아?
입이 심심할 때 먹으면은.
맛있습니다. 에헤, 잘 먹네. 아이고, 우리 아기 잘 먹네.
<laughs> 야, 이게 한국 패션이야.
<laughs> 괜찮아, 아기야.
아저씨 패션.
괜찮아요. 나 원래 나 스타일이니까.
아, 근데 그만 먹었자?
에헤, 오, 우리 아기 잘 먹네. 어이구, 착해. 아유, 너무 착해다.
아, 진짜 욕하고 싶다. 여기 하나 올리고 싶다. 이거 진짜 하나 올리고 싶어.
죽겠다.
<laughs> 이거 하나. 응? 아, 이거.
세상 만사 모든 일이 뜻대로야 되겠소마. 그런대로 한 세상 이러고 울어 살아가오.